무거워요.
우와.
근데 이거 있잖아. 얼굴 몸
아니, 공룡 뼈.
맞아. 뼈에 마운틴 있는데 봐봐, 저기 위에.
우와, 진짜 크다. 저기. 우와. 우와. 우와.
뭔가 상쾌한 것 같다.
응. 우와.
우와.
우리 저 있네.
어, 맞다.
이게 논이래, 논이. 이게 서로 건강에 좋대.
이거 우리 주방에 있는 애들 시들시들한데 이거는 잘 폈네. 이거는 바나나 나무래.
어디? 바나나?
바나나가 아직 안 달려있네. 바나나 나무인데.
아, 오렌지 이거 더 크네.
오, 오렌지가 달려있다.
우와.
와, 오렌지. 와, 아니야. 이거는 한라봉이래, 한라봉.
한라봉, 제주도네?
이제 가서 진짜 귤 보게 알았지.
좀 이따 제주도 가는데. 어! 우와, 이거, 이거 엄청 크다.
뭐야, 자몽이야? 어, 자몽이다.
서준아, 이거 봐봐. 엄청 크다, 엄청 커. 이거.
자몽, 자몽.
이거 메로이가 이거는 뭐고? 자몽이래, 자몽.
우와, 뭔데?
우와, 뭔데? 뭔데? 우와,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
가시가 있다.
우와! 이게 또 사막으로 바뀌었어.
금귤, 금귤.
얘들아, 여기, 여기 봐봐.
어디? 우와! 시아야, 시아, 시아, 이거 봐봐.
선인장. 옐로우 선인장이다. 이거 선인장 이런 거
얘들아. 얘들아.
아빠 해야지. 엄마.
우와, 귤이 또 있네.
응.
가보자.
가볼까?
오렌지야?
가보자. 우와, 시아, 이거 봐봐. 서준아, 저 봐봐. 우와.
얘들아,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친구들도 있네. 목화, 목화.
어디야? 시아야, 시아야. 우와, 저 목화.
하얀 거 보이지? 저기 하얀 거. 저게 솜이야, 솜. 저걸로 베개 안에 넣고 이불 안에 넣는 거야. 목화 솜이야, 솜. 저기 하얀 거 있지, 하얀 거. 콩콩콩 쏘는 솜. 저걸로 베개랑 이불이랑 하늘고추래, 하늘고추.
<laughs>
응, 고추.
얘들아, 여기.
없어요.
시아는 고추가 없잖아.
얘들아, 여기 진짜 있어.
잘하네, 또.
얘들아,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저기, 저기.
딸기, 딸기. 뱀 딸기, 뱀 딸기.
딸기.
얘도 식물을 데리고 와서 좋아하겠다.
딸기.
나무.
와, 올리브 나무래, 올리브 나무.
우와. 올리브 나무. 오, 서준아. 오, 신기해. 어, 저 서봐. 아니? 어? 어. 오, 이쁘다.
아니?
야,
여기, 여기, 여기.
이 쫓겨난 거 못 벗어나네.
에바, 여기도 비지.
어? 고사리.
서준아, 공룡이다, 저 봐봐.
발 아파? 아니야.
와, 공룡이다. 여기도 공룡이야. 이거 봐봐. 공룡이야, 이거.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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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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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 여기 밑에.